<laughs> 오늘의 운세는 꽝꽝꽝. 뭐야? 마라 목걸이 아니야 이거? 마라 목걸이. 제발. 짠! 아, 아트마! <laughs> 아트마, 아트마. 점핑, 점핑. 신교복. 제발. 마법 보여. 짠! 아, 연쇄 번개. 번개 으뜸인데? 아, 그래요? 나겔링. 그거 아콘 플레이트 무슨 얘기하는 게 있거든요. 그리고 이거 에테면은 또 대박 나는 거 아니야? 제발. 짠! 아, 진하네. 아. 하급이네요. 자, 독장 70이 으뜸인데 48이니까 그 다음에 힘이랑 활력은 15가 으뜸이잖아요. 하급. 아니, 동규님 아까 트랑장 드셨다 해가지고 저도 트랑장 나오는데요. 저는 트랑장에서 묶어 W 안수까지 나왔네. 안수까지. 장갑 위대장 다 나왔네. 선혈기수까지. 선혈기수까지. 잠깐만요. <laughs> 선혈기수까지. 야, 여기서 한 방에 3개나 나왔다. 자, 일단 이거 200방상이면은 나쁘지 않은데, 선혈기수, 그 다음에 이거는 안수, 그 다음에 <laughs> 요거는 트랑장가. 아, 이런 거 한 번에 나오니까 이거 또 뭔가 또 부담스럽네. 말룬! 삥 뜯어서 말룬 나왔어요. 삥 뜯어서. <laughs> 아니, 아, 역시 말 많이 하니까 나오네. 아. 뭐야, 말룬 또 떨어졌다. 오늘 이 말룬? 야, 여러분들 진짜 말을 많이 하면 이렇게 말룬이 나온다니까요. 뭐야? 미약이 마라물 놓칠 뻔했네. 방금 시체 하나 남아가지고 나머지 시체 다 뜯었는데 하나만 남았거든요. 그 하나 뜯었는데 이게 나왔어. 다다다다. 짠! 아! <laughs> 아. 말로 나왔다, 말로. 됐나? 자, 파괴참 하나 나왔죠? 파괴참.
힘들겠어.
뭐야, 기드참이네?
불가능하군.
<laughs> 아, 기드참이네요. 기드참 얼마나 잘 나올지. 짠! 아, 매찬이 40%. 야, 골드 빼고 다 상급인데요? 골드 빼고. 오! 로! 원이 로룬이 역시 믿음의 트라빙컬. 저 원래 최고 등급이 지금 5이었잖아요. 쌍로! <laughs> 뭐야, 쌍로? 아니, 쌍로! <laughs> 뭐야, 쌍로. 아니, 한 번에 쌍로가 나오는데요, 쌍로. 이거 뭐지?
자, 오! 샤코? <laughs> 아니, 샤코? 설마 샤코 이거 투명하진 않겠지? 짠! 아, 진하죠. 자, 샤코. 짠! 어? 설마 마라? <laughs> 하나 적어야 되지 않나? 짠! 아하하하하하! 아, 근데 여그뜸이네. 불독 그림 아닌데? 목걸이 또 나왔다. 자, 유니크. 짠! 아, 캐츠아이. 성기사 전투. 성기사 전투. 로르 또 나왔다. 아니, 저 왜 로르만 자꾸 나오는 거죠? 아, 진짜. 뭔가 기둥이 하나 떨어져가지고, 아, 살짝 설레. 용비 죽겠다. 아, 또 랩노 또 떨어진다. 아. 엊그제 100세트 가지고 2개 주는뜸 나왔다고. 오, 대단하신데요? 랩노, 랩노 2개네? 뭐야, 랩노 2개 나왔네요? <laughs> 아니, 더블 랩눈인데? 랩눈 2개 나왔어요. 저 왜 이렇게 자꾸 눈이 중복으로 잘 나오지?